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.
그렇죠. 자,
장정우 선수는 경사가 거의 없는 스트레이트 펫이고요. 있다면 약간의 우측입니다.
장정우의 버디 퍼트 떨어집니다. 장정우 선수도 두 자릿수 언더파에 진입합니다. 십 언더파, 선두와는 네 타차 간격입니다.
이 대회가 메이저 대회다 보니까 삼 위만 해도 상금이 무려 천사백이거든요.
그렇죠.
네,
이곳 골프존 조이마루에 오면 저 팝콘을 드리는데요. 무료입니다.
공짜입니다.
<laughs> 네.
물도 드립니다.
그리고 일단 갤러리 관람권 자체가 무료기 때문에.
그렇죠. 오시면은 이런 뭐 이벤트 같은 것들이 있어서 무료로 뭐 상품을 탈 수도 있고요.
예. 자, 역전을 당했던 하승빈, 이제 재역전을 준비합니다. 들어가면 단독 일 위. 역전의 재역전. 하승빈 선수가 다시 리더보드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합니다. 십오 언더파. 최종 라운드 두 타차 선두로 출발했던 하승빈, 분명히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다시 선두 자리를 탈환했고요. 김진석 선수의 십 번 홀 두 번째 샷. 아, 이번엔 좀 짧았습니다. 지금 스핀이 좀 많이 나왔나 보군요.
저 웨지 같은 높은 탄도의, 어, 클럽을 칠 때는 내리막을 거의 안 봐도 됩니다.
예.
네, 그 내리막을 전부 다 빼버리면 저렇게 짧을 수가 있습니다.
앞서 한 팔천사백 정도 백스핀이 나왔었는데 그래서 좀 짧았고요. 하승빈의 티샷.
오, 과감하게 지금 핀 쪽으로 바로 쳤는데요. 오, 여기 서야 됩니다.
오! 벙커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되면요. 또 한 번 어려운 상황이죠.
아,
공간이 많지 않거든요.
그렇습니다. 저 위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지금 공간도 많이 없고, 그리고 굉장히, 어, 턱이 높기 때문에 탄도도 좀 띄워야 되고요.
저 벙커에 두 명이 들어갔었는데 지금 보기를 기록한 선수 위치와 파세이브를 지킨 선수 위치가 사실 좀 다르거든요.
그렇죠. 아무래도 좀 밑에 있는 선수의 볼은 공간이 조금 있는 약간 오르막성의 위치고요. 위에 있는 볼의 위치는 아무래도 약간 내리막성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.
물론 벙커로 넣으려고는 안 했겠지만 아무래도 좀 왼쪽에서 아무래도 치는 게 이 홀은 훨씬 더 유리하겠습니다.
장정우 선수는 티샷 잘 올려놨고요. 어프로치 샷 준비하는 김진석. 네, 잘 보냈습니다.
잘했습니다. 네. 좀 아쉽죠. 이렇게 되면.
박찬희 선수도 아예 오른쪽 페널티 구역 쪽을 겨냥해서 십일 번 홀 티샷에 나서겠습니다.
오, 좋습니다. 일단 그린 가운데로 안전하게.
와, 여기서 박찬희 선수가 완벽한 티샷을 선보이네요.
자, 이렇게 되면은 또 한 번 순위가 <laughs> 바뀔 수 있겠어요. 자, 하승빈 선수는 위기고 박찬희 선수는 버디 찬스입니다. 와, 스윙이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체중 이동, 손목 lagging, 릴리스 모든 게 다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.
십일 번 홀 최민욱의 티샷.
어, 약간 덜 도는 느낌인데요. 이게 그린에 떨어져도 흐를 수 있습니다. 아,
아하, 최민욱 선수도 까다로운 벙커에 들어갔고요.
그나마 뒤에 벙커보다는 조금 낫습니다.
네.
와, 공 잘 뛰어났는데요.
자, 하승빈 선수는 어려운 상황인데요.
자, 사십 도 이상은 나와야 되고요.
네. 이렇게 칠 수밖에 없는 거죠.
그렇죠. 만약에 저기에 직접 세우려면 발사각을 거의 오십 도 이상은 띄워야 되거든요.
네. 그렇게 하려다가 벙커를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거든요.
그렇습니다. 네. 이게 뭐 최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이성훈 선수 지금 보기 펫이에요.
네.
어, 다행히 보기는 잘 막았고요.
십이 언더파 사 위가 된 이성훈 선수고요.
자, 장정우 선수는 경사가 거의 없는 오르막 펫이고요.
들어가면 공동 오 위로 올라섭니다. 장정우의 버디 시도.
아!
아하하. 강했죠.
네, 좀 강했습니다.
하승빈의 파퍼트. 아, 하승빈 결국은 여기서 타수를 반납하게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일단은 박찬희 선수가 공동 선두까지는 확보를 했는데 중요한 건 박찬희는 기회가 있단 말이죠.
그렇죠.
자, 이번 홀에서 또 타수가 뒤집히겠습니다.
자, 하지만 쉽지만은 않은 지금 상황이고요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펫입니다.
과연 한 타차가 바뀌느냐, 두 타차가 바뀌느냐. 아, 놓칩니다.
아, 아쉽습니다.